나에게 아이즈원이란 지금 현재로서의 내 전부라고 생각합니다.
아이즈원은 두 번째 가족?
가족 같은 존재.
영원한 친구들.
소중한 존재?
인생 최고의 추억입니다. 애틋한 존재인 것 같아요. 같이 하는 것도 많고 앞으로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뭔가 함께 있는 시간도 되게 많다 보니까 진짜 진짜 가족 같은 느낌? 가족인 것 같아요.
가족 같은 존재예요. 가족.
너무 꿈 같고 소중한 그런 시간들?
소중한 친구들 같은 언니이자 동생인 것 같아요.
나를 바꿔준 것?